자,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이세훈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 비보존헬스케어 되겠고요. 코드번호 공팔이팔공공이 되겠습니다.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육일 월요일 열두 시 이십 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고, 현재 비보존헬스케어 영 점 칠삼 퍼센트 정도의 소폭 상승 흐름들을 어, 만들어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나 이제 큰 거래량 없이 어, 다소 좀 쉬어가고 있는 흐름 속에서 잔잔한 어, 이런 흐름들인데요. 어, 비보존헬스케어 이전에 이제 급등 나왔을 때 보면 어, 이전에는 이제 루미마이크로라는 어, 사명을 갖고 있다가 최근에 이제 루, 비보존 헬스케어로 사명이 변경됐죠. 그래서 비보존 관련 수혜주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어, 이전에 제, 비보존과 루미마이크로 제약바이오 사업 본격화한다라는 그런 이제 뉴스나 이런 기사들이 지난 오월 달에 아, 나왔었던 부분이죠. 그래서 루미마이크로가 비보존의 주식 오백억 원에 취득을 하기도 했었던 부분이고요. 어, 동시에 최근에 이제 뭐 이 루미마이크로가 이니스트 바이오 제약을 인수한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주가나 이런 부분들이 단기간에 두 배 이상 아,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였었는데, 어, 결국에 이제 비보존이 신약 개발하고 어, 동시에 이제 뭐 이니스트 바이오 제약에서 생산하는 어, 그런 이제 시스템으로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비보존 헬스케어나 이런 종목들은 뭐 전반적으로 이제 기술적인 흐름을 보게 되면 딱히 시장이 좋, 오늘 시장 좋잖아요. 어, 시장이 좋다고 해서 뭐 크게 상승한다거나 반대로 또 시장이 나쁘다고 해서 뭐 크게 하락한다거나 이런 종목은 아닙니다. 어, 시장 대비해서 얼마든지 급등을 더 만들어낼 수도 있고 시장보다 더 많이 떨어질 수도 있는 그런 이제 뭐 종목이에요. 어, 그래서 뭐 시장의 영역에 들어있지 않은, 어, 그래서 시장이 좋다고 해서 잘 가고 시장이 떨어진다고 해서 뭐 많이 떨어지고 이런 거는 아닌 거죠. 그래서 시장하고 전혀 무관하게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인데, 어, 이런 종목들이 그렇게밖에 갈 수 없는 이유는 이런 종목은 외인들 기관들의 영역에 들어가 있는 종목은 아니죠. 보시다시피 음, 외인들 기관들도 어떻게 보면 이제 단타로서 좀 매매를 하는 거죠. 급등이 나왔을 때 단타로 붙어서 매매를 짧게 짧게 하는 종목인 거지. 어, 사실상 이 종목을 뭐 잡아가고 끌고 간다라고 보기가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음, 외인들도 뭐 금방 팔고 또 사다가 또 팔고 또 사다가 팔고 또 이렇게 사다가 또 뛰면 파는 거의 뭐 단타 매매를 하고 있죠. 그러나 이 비보존헬스케어 초창기에 상승할 때 한 십, 이십오만 주인가요? 이십육만 주 정도는 아직 투신이 잡아놓은 물량이 있다라고 저번에 설명을 드렸고요. 예, 투신이 잡아놓은 물량이 아직 있습니다. 왜 안 나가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한 최근 이 개월 보면 한 이십칠만 주 정도 잡아놓은 게 아직까지 있습니다. 이때 당시에 들어온 이십칠만 주인데 그 물량이 아직까지도 어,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뭔가 투신이 다시 지금, 어, 주가가 올라갔다가 원점으로 왔잖아요. 이 국면에서 다시 투신이 뭔가 좀 잡아 들어간다면 아, 이거 뭐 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거든요. 왜냐면은 투신이 지난번에도 보시면 구월 이십삼일부터 냄새 맡고 이십만 주 들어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가 정확히 이때예요. 그리고 다음날 상한가가 갑니다.
그 다음날 급락이 나오죠. 급락이 나오는데 안 팔아요. 오히려 더 삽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추가적으로 올라가기 시작하니까 이때부터 팔기 시작을 했는데, 어, 투신이 들어와 다시 이 영역에서 들어온다면은 아, 이것도 뭔가가 있나 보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거든요. 근데 요새 이제 투신의 매매 형태 보면은 조용조용합니다. 한 이십칠만 주 정도 잡아놓은 건 있는데 나머지는 어, 별 움직임 없이 조용조용하게 흘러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종목은 다시 투신이 뭐 매수 들어온다거나 그러면 좀 관심 있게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포인트를 맞춰서 봐야 되는 거고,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뭐 바닥권입니다. 어, 일단은 이 종목에 긍정적으로 보이는 거는 주가의 위치가 바닥권이라는 거, 어, 올라간 게 없다라는 거고, 동시에 바닥권에서 대량 거래량이 터졌다라는 부분들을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죠. 그 이유는 우리가 이런 격언이 있습니다. 네, 뭐, 어, 차트는 속여도 거래량은 못 속인다. 이런 그 겨-, 주식 시장에 그런 격언이 있죠. 그래서 저는 이 종목에 이때 당시에 물론 어느 정도 올라갔다가 다소 지금 주가나 이런 부분들이 떨어져는 있지만, 아, 이 종목의 수급의 주체는 저는 여전히 남아있다라고 보는 입장이에요. 뭐 어느 정도 털었을 수 있겠죠. 일부 좀 팔았을 수는 있어도 저는 이 종목의 수급에 여전히 수급 주체는 남아있다. 근데 주가는 빠지는데 가격은 좀 빠졌지만 이 종목을 끌어올렸던 주체는 여전히 남아있다라고 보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다시금 조정 이후에 상승할 수 있는 힘은 가지고 있다. 그러나 아, 지금은 다소 상승, 그 다음에 가격적인 조정, 그 다음에 기간 조정 속에서 상당히 답답한 아, 일 개월을 지금 가고 있는 상황인 거죠. 더 떨어지지 않는다는 게 참 어떻게 보면 감사한 일이기는 한데 일 개월째 이렇게 옆으로 기어가니까 얼마나 또 답답하겠습니까? 한편으로는. 어, 그런 이제 좀 지루한 국면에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이유는 이 종목은 이제 뭐 세력주니까 올릴 때, 예, 돈을 많이 쓰거든요. 그리고 나서 내리면서, 예, 주-, 개인들의 손절을 유발시키고 또는 지루하게 만들면서 나오는 물량들을 좀 받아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종목은 여전히 전환사채나 이런 부분들도 상장됐죠. 그 물량 안 나옵니다. 나올 수가 없어요. 이 거래량 흐름에서는 전환사채 물량이나 이런 것들이 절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제 전환사채나 이런 부분들도 어때요? 다 상장됐잖아요. 십일월 구일 날. 예, 상장이 됐고 그때 당시에 상장된 물량이 거의 칠백만 주입니다. 육백팔십만 주 정도인데 얘네들 천사백육십 원에 들어오는 거거든요. 근데 이 거래량에는 얘네들 못 팔아요. 예, 팔 수가 없습니다. 얘네들 파는 순간 주가 급락 나옵니다. 급락 나오면 자기네들 수익률 쭉 줄어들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 못 팝니다. 아, 그래서 얘네들도 그대로 들고 있습니다. 왜 전환해서 안 팔고 그대로 들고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아, 뭔가 얘네들 기다리는 게 있나? 이런 생각을 했을 때 전혀 뭐 지금의 주가의 위치나 이런 이제 상황, 정황 증거라고 해야 되겠죠. 저, 전환사 채권을 전환해서 들고 있는 부분들 팔지 않고 들고 있는 거라고 보고, 거래량 자체가 안 나오니까. 그리고 기술적으로 봐도 이건 뭐 천팔백 원, 천구백 원이면 거의 바닥이라고 봐야 되는 그런 자리라고 봐요. 그래서 더 이상 뭐 크게 밀리지는 않지만 오히려 천팔백 원, 천구백 원 때문에 뭐 그냥 바닥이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자리인데, 거기서 이제 더 이상 밀리지 않고 주가가 바닥을 서서히 만들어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건 여기서 이제 거래량이 좀 터져야 됩니다. 위로 어, 주가나 이런 부분들 거래량이 좀 터져야 되는 부분이고, 그 거래량이 좀 터지면서 움직임이 나와줘야지 아 이제 간다 이렇게 보면 되는데, 거래량이나 이런 것들이 거의 없어요 오늘도. 근데 이런 종목들은 워낙에 끼가 많아서 이렇게 가다가도 갑자기 오후에 띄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제 거래량이나 이런 부분들이 다시 좀 살아나야 되는데, 그런 시기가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영역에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신규 매수나 이런 부분들을 생각한다면 저는 천팔백 원 정도까지 한 두세 번 정도 분할로 나눠서 신규 접근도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는 자리인 거고, 이 위에서 들고 계셨던 분들은 굳이 추가 매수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주가가 한번 상한가나 이런 급등을 보이면 여기까지 갈 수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굳이 추가 매수나 이런 것들을 하지 않아도 한번 급반등 나올 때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추가 매수를 하지 않아도 해결이 가능한 종목이고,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천팔백 원, 천구백 원대의 이탈만 없다면 저는 이 보유의 관점인 거고요. 한 번 정도 거래량이 다시 일어날 때까지를 좀 기다려야 되는 부분이다. 그랬을 때 이전에 이 종목을 단가를 들고 계신 분도 분명히 해결할 수 있는 기회는 반드시 저는 찾아온다라고 봅니다. 이 하락에 따른 반등을 분명히 주는 시기가 올 건데 그 시간이 좀 더 필요한 거죠. 예, 그래서 천팔백 원, 천구백 원 이탈 없다면 비보존 헬스케어는 보유의 관점으로서 이 종목을 끌고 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항상 기술적인 흐름은 제 주관적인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참고만 하시고 판단은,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앞으로도 비보존 헬스케어 이슈가 생길 때마다요, 계속해서 영상을 남겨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무료 추천 종목을 매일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에이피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면 웹사이트 상단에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링크가 나옵니다. 클릭하시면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로 접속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가운데 이 무료 추천 종목 카테고리에 이천이십 년 무료 추천 종목이 있습니다. 클릭하시게 되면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국내외 시황과 함께 실시간 브리핑을 댓글로서 해드리고 있습니다. 하나 눌러서 들어가 보게 되면 댓글 리딩은 아침 일곱 시 사십삼 분에 시작이 됐고요. 아, 그 다음에 무료 추천 종목을 보시기 전에 꼭 읽어보세요 라는 부분들도 어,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미국 증시에 대한 상승과 하락에 대한 아, 이유에 대해서도 어, 댓글로서 이렇게 아, 장중 리딩을 해드리고 있고, 아, 그리고 아홉 시가 되게 되면 무료 추천 종목이 나오게 됩니다. 추천 종목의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가 함께 제시가 되고 있고요. 주가가 상승하면 그 상승한 부분에 대해서도 댓글로서 장중 리딩을 어, 이어드리, 이어서 어, 해드리고 있고, 반대로 하락하게 되면 그 하락한 부분에 대해서 어, 댓글로서 손절 리딩이나 이런 부분들을 어, 함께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무료 추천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홈페이지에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